예. 릴렉스 하세요. 양수는 내가 터졌는데 왜 당신이 긴장하세요?
아, 나 어젯밤에 봤어.
뭘 봐? 아니 왜 호흡을 오빠가 하냐고. 내가 해야 되는데. 아, 오줌 매린데 막 힘 풀면은 양수 계속 나올까봐 무서워서 못해. 나도 보고 싶은데 뒤집을 순 없나?
빨리빨리 나와주세요. 우리 아내 양수 터졌다고요. 아, 더워.
양수 터졌어요. 아무래도 양수인 것 같아요.
아, 너 근데 너무 대단하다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담담해.
왜? 지금 안 담담하면 어떨 거야? <laughs> 어떻게 울어? 가면 울 거야. 땀 흘리지 말고.
아, 몰라. 계속 땀이 나, 지금.
왜 식은땀은 내가 나야지 오빠가 나냐고.
아, 안 되겠다. 자동차 날개 스위치 켜야겠다. 날아가야겠다.
난 지금 웃고 있지만 가면 웃을 수 없겠지. <laughs> 지금 많이 웃어놔야지. <laughs> 이요. 나 어제 닭발 못 먹었는데.
아, 그러니까.
나 내일 할 줄 알고 어제 수제비나 먹었는데.
어제 수제비랑 닭고기 먹고 닭발을 못 먹었다고.
<laughs> 나 오늘의 만찬을 기대했는데.
이거 봐. 그래서 어제 먹을 수 있을 때 다 먹어야 된다고, 이거를.
꼴랑 밀가루 먹고 애 낳으라고.
<laughs> 진짜 미치겠네.
<laughs> 이런, 어제 소고기 먹었어야 됐는데.
어제 소고기 닭발 뭐 다 여보세요. 여보세요. 빨리 가세요. 저 너무 급해요, 정말.
아니야, 천천히 가.
아, 그럼 안전운전 해야지.
내가 밑에 힘주고 있을게, 양수 안 나오게. 열심히 힘주고 있어. 조심히 가. 난 괜찮아. 난 가면 굶겠지. 천천히 가. 언제 나올지 모르니 항상 항상 많이, 많이 먹어야겠어.
아, 그래. 그래도 은경이는
요 며칠은 그래도 잘 먹었어.
다른 분들보단 조금 덜 억울할 거야. 어제를 못 먹어서 그렇지. 우린 거진 매일이 파티였어.
그래도 매운 건 먹었잖아.
아이고.
오늘따라 참 사람 많네. 그래서 똥꿈이 엄마 말 듣고 10일에 딱 나오려고. 10일이 싫다니까. 어휴, 참. 오늘 딱 나오면 좋겠지만.
화이팅!
내 맘대로 되겠어?
어머. <laughs> 진짜.
오늘 안에는 24시간인가? 언제까지 양수 터졌는데 안 나오면 수술해야 된다던데. 아이, 무서워. 나와라, 똥꼬마. 애먹이지 말고 나와라. 예뻐해줄게. <laughs> 무슨 노래?
엘리베이터에 나비 넥타이 낀 사람.
<laughs> 완전 옛날 사람.
그건 말로 못해. 지하철 문에 핸드백 끼고 달린 사이. 순풍 산부인과.
알아. <laughs> 아는 게 더 싫어.
그거 하면 이게 순산할 거야. 뭐지? 지금 몇 시야? 10시 50분인데 점심은 똥꿈이야 먹기를.
그러게. 너무 빠른데?
어? 아, 빠르면 좋은 거지.
그랬으면 좋겠다. 머리가 아플라 그래. 그래도 언니들이 하는 거를 이거저거 쳐다봐서 그런가 <laughs> 별로 당황이 안 돼. <laughs> 언니가 왜 이렇게 담담하니? <laughs>
나도 같이 봤어.
오빠는 왜 그래 근데?
나도 같이 봤는데.
가요. 오늘이 우리 둘만 있는 마지막 날일 수도 있어.
너 얼굴에 피가 안 도는 느낌이야.
난 오히려 아무렇지도 않은데?
그러니까 엄마는 강하다 그러나.
지금이나 그러겠지. 가면은 막 울고불고 난리 치겠지.
내가 같이 울어줄게.
울지 마. 옆에서 기절만 하지 마, 진짜. 알았어? <laughs> 울지 마.
팔 아프지.
팔이 아프지. 바늘이 이따만 게 들어가서. 진짜 아파.
아이고,
아직 애도 안 낳았는데
팔 들지 마, 피.
움직여도 된댔어.
손 엄청 깨끗이 씻고 왔어. 나 소독약 까지 왔어.
나 핸드폰도 소독약으로 차고 왔는데.
아유, 헐. 지금
나 밑에 민둥산 됐어.
한 번만 볼게.
빨리 나와도 아픈 거거든.
아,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네.
아직 진통도 안 하는데 울면 어쩌라고. 하지마. 나 툭 건들면 터질 것 같아서 참고 있는 거야.
응,
옆에서 울지 마.
응.
아, 발 아파. 왜 진통이 안 오지?